아나 1벤 아나 개피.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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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씨.
Nope.
아씨.
Nope. Nope. Nope.
아, 아나 죽었다.
Nope.
아나 알갈. 제발. 아, 이거 수면은. 아, 나 진짜. 아나 안해! 아나 안해! 아나 안해! Name is 시심이.
72.
Yes. 미에요.
방벽 좀.
힐러 다커.
들어주세요. 아.
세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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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봐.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뭐야 1인 망치.
아, 짱. 루시오 필인데? 아, 거점 밟아줘, 거점 밟아줘 그냥. 자, 거점, 거점, 거점.
루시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디바 먼저. 프라 필이에요.
야, 아나 어디야, 아나 어디야?
이번에 내가 한번 해줄게. 이번에 내가 한번 해줄게. 이번에 내가 한번 해줄게. 내가 한번 해줄게. 야! 다 죽어라! 야! 나이스 컷도.
내 의지에 굴복하라.
나이스 컷도. 나이스. 됐다. 잘했다.
정면 아나 뛸 준비 출발. 아나 힐 밴 빠졌어 이거. 루시오 필. 루시오 잘랐고 아나 보는 중. 아나도 잘.
원숭이 개피.
트레 보자 이거. 트레 여기 어딘데? 트레 해봐 해봐 해봐. 할만해 할만해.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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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잘랐고 피 한 번만 제발 님.
됐다.
나이스 깠다 이거.
아.
라인.
어그로 너무 끌렸어.
힐러 쪽 뛰었어. 아나야타 보는 중. 둘 다 필. 짤.
트레 완전 개피인데 저거 계속 마무리가 안 되네.
힐러 없어요. 거점 와봐요.
오케이.
라인 보는 중. 거점 좀 와줘. 힐러가 없는데 왜.